썸 타는 상대를
희동아! 먹어봅시다.
다른 사람을 찍을 것이다.
우리도 먹어봅시다.
왜 안 보이? 나는 내 쪽 안 보이게.
안 보여, 너, 너.
아 여기 아니 이거 다 물 다 보이잖아.
어떻게 된 거야? 어머 나 너무 놀랐어.
어,
결혼 준비를 하시고
희동아!
그 시절엔 첫눈에 반한
먹어봅시다.
갱년기도 미리 준비하면 달라질 수 있어. 내 안에 나를 깨우다. 갱년기 유산균 메노라이프 프로바이오틱스 갱년기 찾지 마.
아인이 결혼식 봤어?
어, 어.
어? 유튜브로 들어가서?
활력이 넘치는 한국 금융의 허브에서도
그거 유튜브 아니고 페이스북으로.
페이스북인데 동영상은 유튜브로 찍었을 거 아니야.
페이스북에서만 보이던데?
페이스북에 올려놨겠지.
함께 웃어요.
페이스북에서만 보이던데?
우체국 예금 우체국 후원.
그러니까 페이스북에 올려놨겠지. 도-
그 링크를 타고 가면은 페이스북으로 들어가게끔 해놨어.
네, 어제 대전 충남에 이어서 오늘은 세종 충북에서 치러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도 이재명 지사가 압승을 거뒀습니다.
음. 동영상은 유튜브로 찍고
앞으로 한 달 동안 이어지는 다른 지역 경선과 국민 참여 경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는데요.
그 깻잎 안 짜더라고.
국민의힘에서는 경선 개최를 둘러싼 내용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
먹어봅시다. 희동아.
정국의 움직임, 박창만 장안대 교수, 또 장성호 건국대 교수 이 두 분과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일단 오늘 민주당 경선 결과부터 좀 정리를 해보죠. 이 충청 이틀, 그러니까 세종 충북 지역의 경선 결과가 오늘 나왔는데요. 이재명 지사가 충남 대전에서 이어서 다시 과반을 득표를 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수치상으로만 봤을 때는 이재명 지사의 대세론이 이제 좀 힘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지 두 분 모두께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더 나왔어야 되는데.
먼저 박창만 교수님.
줄었어, 어제보다.
예, 뭐 대선에서 충청이 차지하는 상징성, 뭐 중원이라고 하는 상징성, 그리고 어, 권리당원 숫자로도
어제 완전 따버렸는데.
응.
수도권과 호남, 그런 민주당의 텃밭이라고 할 수 있죠.
원래 세종에서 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세종 충북이.
여기를 제외하고 제일 많은 지역이 충청입니다.
네.
물론 뭐 10%밖에 안 되는 비중이긴 하지만 이 가지는 상징성으로 인해서 어, 충청, 특히나 이제 첫 선거였지 않습니까?
근데 반대로 바뀌었어.
여기서 과반을 갖다가 확보했다. 이거는 뭐 사실상 이제 뭐 대세론을 조기에 확정짓는 거 아니냐.
네.
뭐 앞으로 12일 날 있을 1차 선거인단 투표라든지 또는 뭐 25일 날 있을 호남 경선을 봐야 되겠지만
따블 쳐야 되는데.
네.
이제까지 민주당 지지층들이 전략적 투표를 해왔던
추미애가 정세균을 이겨야 돼.
3등 해야 돼.
그런 사례들을
어.
추미애가.
전례들을 본다 그러면 뭐 사실상 대전에서 이재명 지사가 과반을 투표했다라고 하는 건
2등까지 못해도. 아,
근데 대의원 표가 추미애가 의외로 없네.
뭐 대세론에 굉장히 근접해 갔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다고 봅니다.
네, 이제 뭐 중원이라는 어떤 중요한 지역에서 과반을
고등학교는
아유,
확보했다, 이건
추미애가
싱싱하다.
대세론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을
응?
음, 많은데
해주셨는데요. 교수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이제 역사적으로 한번 이제
대의원 표가 왜 이렇게 없지?
혼자 더 신기하네.
중원 충청권을 보면 과거에 이제 호남과 경상도에서 어, 서울로 올라오다가 어, 충청도 지역에서 어, 멈춰서 거기서 정착하는 그래서 이 충청도 지방은 전라도와 경상도 분들이 상당히 많고 오히려 저 서산이라 어, 저 서쪽 서해안 쪽으로 해서는 배를 타고 인천 쪽으로 충청도 본, 어, 사람들이 많이 올라와서 인천 쪽에는 충청도 출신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?
차가워서 그런가? 탱글탱글한데? 활동아.
이런 식으로 봤을 때 어, 경.